안녕하세요. 오늘은 영국의 철학자이자 논리학자인 버트런드 러셀의 저서 나는 왜 기독교인이 아닌가를 소개하려 합니다. 이 책은 천구백이십칠 년 러셀이 강연한 내용을 바탕으로 기독교의 신념과 논리에 대해 비판적으로 접근한 철학적 에세이입니다. 그의 주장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기독교의 정의. 러셀은 먼저 기독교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그는 기독교인이 되려면 최소한 두 가지를 믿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첫째, 신이 존재한다는 것. 둘째, 예수가 최소한 위대한 도덕적 교사이며 심지어 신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물리학자라고 불리려면 뉴턴이나 아인슈타인의 이론을 믿어야 하는 것과 비슷하죠. 하지만 러셀은 이 두 가지 핵심 주장에 대해 회의적입니다. 이. 신의 존재에 대한 반론. 기독교의 핵심인 신의 존재에 대해 러셀은 대표적인 철학적 논증들을 하나씩 검토합니다. 첫 번째, 최초 원인 논증. 우주에는 원인이 있고 모든 것은 어떤 원인으로 인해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최초의 원인은 신이 아니냐는 논증이죠. 그렇다면 신은 누가 만들었을까요? 모든 것에는 원인이 있다고 가정하면서 신만 예외로 두는 것은 일관성이 없습니다. 우주는 그냥 존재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논리는 모든 사람이 부모가 있으니 최초의 부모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과 비슷합니다. 하지만 진화론을 이해하면 최초의 부모라는 개념이 모호해진다는 걸 알 수 있죠. 두 번째, 자연법 논증. 자연의 법칙이 너무 정교해서 이를 만든 신이 있어야 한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자연법은 우리가 세상을 관찰하면서 발견한 규칙일 뿐 외부에서 부여된 법칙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중력은 우리가 경험하는 자연현상이지만 신이 직접 만든 법칙이라는 증거는 없습니다. 이러한 논리는 마치 우리가 게임 속 규칙을 보고 이 규칙을 만든 신이 있다고 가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규칙은 단순히 우리가 현실을 설명하는 방법일 뿐이죠. 삼. 예수의 도덕성에 대한 비판. 그렇다면 신의 존재를 차치하고 예수를 도덕적으로 완벽한 인물로 볼 수 있을까요? 러셀은 예수의 가르침 중 일부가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지적합니다. 지옥의 개념. 러셀은 사랑의 신이 인간에게 지옥이라는 무한한 형벌을 부과할 수 있는가에 의문을 가집니다. 특히 예수는 죄를 짓는 사람들에게 가혹한 벌을 언급하곤 했죠. 이것은 마치 부모가 자녀가 작은 잘못을 저질렀다고 해서 영원한 벌을 준다고 선언하는 것과 같습니다. 과연 이런 부모를 도덕적으로 옳다고 할 수 있을까요? 사. 종교와 도덕. 러셀은 도덕이 반드시 종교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날 우리가 윤리적으로 옳다고 생각하는 많은 것들은 종교와 무관하게 발전했습니다. 노예제 폐지, 여성의 권리, 민주주의 같은 개념은 종교 없이도 발전할 수 있었죠. 그럼 종교가 없으면 도덕이 사라질까요? 아니요. 많은 철학자들은 도덕이 사회적, 합리적 사고를 통해 발전한다고 봅니다. 우리는 신이 없어도 올바르게 살아갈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오. 러셀의 결론과 시청자에게 던지는 질문. 러셀은 결국 기독교가 논리적으로나 도덕적으로 완전하지 않으며 과학과 철학을 통해 더 나은 사고방식을 발전시킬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신의 존재, 예수의 도덕성, 종교와 도덕의 관계에 대해 러셀의 주장이 타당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